반갑습니다. 스물세 번째 글입니다. 단이 일행은 당나귀가 시야를 벗어나는 것을 보고 나서 서둘러 마을로 내려갔다. 마을 노인들은 그들을 보자마자 소리쳤다.
이놈들아, 또 무엇을 달라고 왔느냐? 이제 줄 것이라곤 사람 목숨밖에 없다.
단이 나서서 설명했다.
우리는 그냥 지나가는 나그네인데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것입니까?
나그네인지 너그네인지 어서 이곳을 떠나시오. 이제 사람만 봐도 겁이 나오.
노인의 불같은 성화에 단은 당황스러워 어찌해야 할지 몰랐다. 아무 말이나 해서라도 뻘쭘한 분위기는 벗어나야 했다.
우리는 세터골에서 왔어요. 지나는 길에 이 마을을 지나치게 되었답니다. 해하려 하는 게 아니니 걱정하지 마세요.
세터골이라 했소. 그래, 여서방은 잘 있던가?
옆눈으로 흘겨보는 노인의 눈빛이 날카로웠다.
그분은 지난 봄에 돌아가셨는데요.
그 소문이 사실이었군. 쯧쯧.
노인은 한결 누그러진 표정으로 혀를 찼다. 단은 잡은 토끼를 노인에게 보여주며 말했다.
제가 토끼 조리를 잘합니다. 한번 드셔보시죠.
노인은 지금까지 분위기와는 달리 얼른 토끼를 받아들며 말했다.
토끼 요리는 우리도 할 줄 아오.
단은 그동안 품속에 몰래 숨겨두었던 단검을 꺼내어 익숙한 솜씨로 토끼 가죽을 벗겨내고 고기를 손질하였다. 아무른 단이 단검을 꺼내드는 모습을 보고 깜짝 놀라 물었다.
단검은 아주 귀한 신분의 증표인데 형은 그걸 어디서 났어?
어머님이 주셨지.
그럼 형의 어머님이 귀한 신분이라는 이야기인데?
아니야, 평민이셨어.
그럼 어떤 귀한 분으로부터 선물 받았겠네. 그런데 형, 그런 솜씨는 어디서 배운 거야?
예전엔 일상생활이었어.
그렇게 단은 아주머니들과 어울리며 한참 만에 탕을 끓여냈다. 토끼를 탕으로 끓이니 그 양이 많아져서 모두 나눠 먹을 수 있었다. 탕을 가운데 두고 동네 노인들이 모여 앉았다.
이런 맛은 처음이야. 그냥 고기로 구워 먹는 것보다 감칠맛이 그만이네.
예, 제가 살던 곳에서는 이렇게 해서 자주 먹습니다.
단의 말에 노인은 고개를 들고 무언가 물으려다 말고 수저질을 계속했다.
그런데 아까는 무슨 일이 있었던 것입니까?
여인의 시아버지인 듯한 노인이 대답했다.
며칠 전에 전쟁을 준비한다면서 족장의 명이라며 마을의 곡식을 모두 빼앗아 갔었지요. 다행히 우리는 겨울에 먹을 비상 양식을 토굴 속에 몰래 감추어 두었는데 어찌 된 것인지 그것마저 들통이 났어요. 결국 오늘 그 남은 양식과 땔감마저 모두 빼앗기고 말았다오. 이제 쌀 한 푼 없이 겨울을 나야 하니 이를 정말 어찌해야 좋을지 모르겠소.
할아버지와 아주머니들의 절망스런 분위기는 마치 금방이라도 굶어 죽을 것처럼 무거웠다. 닥쳐올 문제를 해결해야 할 젊은 사람이 없으니 그럴 만도 했다.
북쪽에서는 흉년이 들었을 때 곡식 없이 겨울을 나는 경우가 많았답니다. 너무 걱정하지는 마십시오. 모두 함께 방법을 찾아봅시다.
단이 공손하게 얘기하는데 노인은 퉁명스레 쏘아붙였다.
아, 곡식 없이 겨울을 나는 방법이 어디 있단 말이요?
단이 일행은 그곳을 버려두고 떠나버릴 수는 없었다. 오후에 산기슭에 있는 삼나무를 베어와 여인들에게 껍질을 벗기고 삶고 말리게 하여 튼튼한 밧줄을 꼬았다. 그것으로 올가미를 만들었다. 그리고 동네 아이들을 모아 산속의 동물이 지나는 길목에 그걸 놓게 했다. 지지대를 건드리면 낚아채는 형식과 지나가다 걸리면 조여드는 형식 등 대상과 장소에 따라 알맞게 올가미를 설치하는 방법을 아이들에게 세세히 일러주었다. 또 다른 아이들에게 신신당부하였다. 올가미를 놓는 것은 산짐승에게 큰 죄를 짓는 것이다. 하니 자신이 놓은 올가미의 장소와 숫자를 절대로 잊지 마라. 이른 새벽과 저녁 하루에 두 번은 확인하라. 필요 없다 생각되면 잊지 말고 제거해야 한다. 다행스럽게도 굴참골 숲속에는 동물들이 많았다. 다음 날 아침, 그리고 또 다음 날, 올가미에는 토끼, 꿩, 비둘기, 노루, 멧돼지까지 차례대로 걸려들었다. 일부 올가미는 그냥 뜯겨 나가버린 것도 있었다. 커다란 산짐승도 많이 있는 것 같았다. 아재는 올가미에 걸린 동물들을 수거하는데 아주 신이 났다. 가벼운 동물은 아이들에게 옮기게 하고 큰 동물은 나뭇가지에 매어 아물과 같이 어깨에 지고 옮겼다. 해질 역타는 어느 계곡을 지나다 산 중턱에서 무언가 반짝 스치는 빛을 보았다. 숲을 헤치며 어렵사리 올라가 보니 절벽의 상부에 산돌맥이 있었다. 산돌은 부싯돌로 쓸 수 있는 귀한 돌이었다. 단은 산돌을 무더기로 가져와 사람들에게 조심스럽게 쪼개어 조각칼을 만드는 법을 가르쳐 주었다. 노인들은 조각칼을 만들게 하고 여자들은 그 칼로 고기를 얇게 썰어 육포를 만들도록 하였다. 아재는 청동검으로 고기를 발라내는 큰 몫을 하였다. 그 일에 신명이 난 아재는 아예 웃옷을 벗어 던지고 칼 놀림에 깊이 빠져들었다. 송골송골 땀 맺힌 아재의 등과 어깨 근육이 육감적으로 꿈틀거렸다. 한 젊은 아주머니가 그 육신을 훔쳐보더니 얼굴이 빨갛게 달아올랐다. 아주머니는 조금씩 아재 옆으로 다가앉더니 고기를 정리하고 뼈를 잡아주는 등 적극적으로 아재의 일을 도왔다. 그 모습이 마치 부부지간 같았다. 노인은 이따금 그들이 하는 양을 힐끗거리기도 하였다. 단과 아물도 산돌을 정성껏 손질하였다. 그때 아물이 귓속말로 속삭였다.
형, 왜 떠날 생각을 안 해? 여기서 얼마나 머무를 거요?
여기는 하버니의 관리가 무리하게 분란을 일으켰던 곳이니 당분간 잠잠할 거야. 다른 지역과는 거리도 있고 우리가 잠시 머물기엔 적당할 것 같아.
제법 싸늘해진 날씨와 바람 덕분에 고기는 잘 말랐다.
겨울 동안 이 육포를 잘게 조각내어 약간의 곡식이나 채소 등과 함께 죽을 끓여 먹으면 조금만 먹어도 허기를 달랠 수 있으니 아마 겨울을 날 수 있을 것입니다. 뼈다귀도 사고를 내어.
죽을 끓이려 해도 약간의 곡식은 있어야 할 것 아닙니까?
단이 말하는 중 젊은 아주머니가 불쑥 끼어들었다. 하지만 그녀의 목소리는 한 가닥 희망을 찾은 듯 생기가 넘쳐났다.
근처에 큰 장터가 없습니까? 잡은 동물로 장터에서 곡식과 얼마든지 바꿀 수 있습니다. 짐승 가죽도 산돌도 가지고 나가면 아마 찾는 사람이 분명 있을 것입니다.
단의 말에 할아버지가 깜짝 놀라더니 무릎을 치며 감탄했다.
오라. 그렇게 하는 수가 있었군. 좀 멀기는 하지만 다음 장에 한번 나가보리다.
동네 어귀에 호박도 많이 열렸던데 그런 것들이 겨울을 대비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응달은 아직 냉이 등의 나물이 아직 있을 것입니다. 무, 배추 등 모든 먹을 수 있는 것을 캐어 말리세요. 산에는 굴참나무가 많아 도토리를 얼마든지 구할 수 있어요. 모두 죽을 쑤는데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요. 저희는 내일부터 채소와 나무를 구하겠어요.
임신한 아주머니도 신이 나서 응답했다.
아야.
그때 한 아이가 머리를 긁다가 비명을 질렀다.
이 자식아. 긁지 말랬잖아.
아주머니가 아이의 머리를 사정없이 쥐어박았다. 아이가 큰 소리로 울음을 터뜨렸다.
울지 마라 이 자식아. 집 항아리 다 깨지겠다.
아이는 머리에 무언가를 둘러쓰고 있었다. 자세히 보니 그것은 죽은 쥐의 껍질이었다.
잠깐만, 왜 이런 걸 쓰고 있는 거죠?
단은 아이의 머리에 얹어진 쥐 껍질을 들춰보고 질겁을 하였다. 아이의 머리에서 구더기가 스멀스멀 기어 나오고 있었다.
놀라지 마세요. 구더기가 상처를 소독해 주어 종기가 아문답니다.
아주머니가 다시 쥐 껍질을 머리에 얹으려 하자 단이 급히 말리며 소리쳤다.
하지 마세요. 지금 구더기가 생살을 파먹고 있잖아요.
그럼 이제 된장을 발라야겠네요.
안 돼요, 안 돼.
단이 손사래를 치며 소리쳤다. 그러고 보니 종기 때문에 고생하는 아이들이 많았다. 그 때문에 마을에서는 아이에게 귀신이 씌웠다며 굿판을 벌이기도 했지만 별 효험이 없어 종기 때문에 죽은 아이도 많다고 했다. 단은 아이들을 모아놓고 말했다.
너희들 땀을 흘리고 나면 반드시 씻어야 한다. 땀을 씻지 않으면 마귀가 몸에 붙어 살을 파먹는다. 몸에서 열이 나면 몸 안에 마귀가 들어온 것이니 맑은 냇가에서 미역을 감아라. 매일 그렇게 하면 마귀가 못 견디고 도망갈 것이다. 그리고 내일부터 느릅나무 껍질을 벗겨 오너라. 그걸 달여서 바르거나 먹으면 종기가 낫는단다.
느릅나무가 어떻게 생겼는데요?
잎은 벚나무 모양이며 키가 크고 가지가 탐스러운 나무다. 내일 내가 가르쳐 줄 것이다. 그리고 어르신은 장터에서 수수를 구하세요. 수수 농사는 많이 짓고 있으니 싼 값에 쉽게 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수수는 떡을 해도 맛있지만 가루를 종기에 바르면 빨리 딱지가 앉을 것입니다. 그리고 아주머니는 나물을 할 때 민들레도 캐세요. 민들레 잎을 으깨어 달여서 먹거나 발라도 좋을 것입니다.
젊은 총각은 정말 아는 게 많네요. 어찌 그리 총명한가요?
임신한 아주머니가 단을 다정하게 쳐다보며 물었다.
장터에서 오랫동안 굴러다닌 장돌뱅이라 조금 아는 척은 합니다.
이 말에 아물은 어이없다는 듯 뚱한 표정으로 단을 돌아보았다. 다음날 할아버지와 나이든 튼실한 아주머니 그리고 아물이 꼭두새벽에 장터로 떠났다. 아물이 장터를 기어이 구경하고 싶다고 했을 때 아재도 따라 나서려고 했으나 단이 말렸다. 아물을 보호하여야 한다는 아재의 뜻이 그른 것은 아니나 아재가 칼을 가지고 아물의 옆에 붙어 다니면 누가 보아도 의심을 사기에 충분했기 때문이다. 대신 단은 할아버지와 아주머니께 아물을 빈틈없이 보호해줄 것을 신신당부하였다.
할애비가 손자와 장보러 다니는데 어느 놈이 해코지할 것이요. 걱정하지 마시오.
왜 그런 염려를 하는지 몰라도 내가 치마폭으로 감싸고 다닐 테니 마음 놓으세요.
할아버지와 튼실한 아줌마는 아물의 안전을 다짐하고 다짐했다. 장터는 가는 데만 반나절이 좋게 걸리는 먼 길이었다. 그렇게 세 사람이 떠난 후 단은 아이들과 함께 산에 오르고 아재는 미처 정리를 못한 고기 뼈를 다시 추켜들었다. 언제 왔는지 젊은 아주머니가 아재의 옆에 바짝 붙어 앉아 그의 손을 거들었다. 두 사람은 어깨와 손을 살짝살짝 스치기도 하고 호들갑스럽게 웃기도 하며 뭔가 모를 이야기를 살갑게 속삭였다. 다른 여자들은 밭으로 들로 나무를 캐러 가고 노인들도 열매나 도토리를 줍기 위해 산으로 올라 동네는 아이들 하나 없이 마냥 고요했다. 아침 해가 제법 높이 솟아올랐을 때 단은 산에서 내려왔다. 아이들은 산에서 잡은 어린 산양을 목에 줄을 매어 잡아 끌고 오면서 신이 나서 제각기 떠들어댔다. 그때 멀리 토굴에서 급히 빠져나오는 사람이 있었다. 그 모습은 분명히 아재였다. 아재는 연신 사방을 두리번거리며 토굴 쪽을 돌아보았다. 토굴에서 또 한 사람이 나왔다. 젊은 아주머니였다. 동방네라 불리는 그 아주머니는 치마끈을 고쳐 매고 치맛자락에서 거푸집을 털어내면서 아재를 급하게 따라 나서고 있다.
아이들은 눈치가 빨랐다.
얼라리 꼴라리. 노랑새가 동박꽃에 앉았다. 얼라리 꼴라리.
아이들이 떠드는 소리에 어린 사냥도 덩달아 웃었다. 음메에에에. 단은 아이들에게 조용히 하라고 주의시켰다. 그리고 방금 본 것을 비밀로 하라고 신신당부했다. 아재는 아이들이 떠드는 소리를 들었을 법도 한데 뒤도 돌아보지 않고 마을로 스며들었다. 동박내도 급하게 아재의 뒤를 따라 사라졌다. 어느덧 해가 기울었는데 장터에 갔던 사람들은 돌아오지 않았다. 단과 아재는 초조한 마음에 동구 밖까지 나와 그들을 기다렸다. 아재는 나무 둥치에 앉아 먼 산을 바라보고 있었다. 동박내란 여자를 생각하고 있을까? 단은 아재를 향해 그동안 참고 있던 말을 기어이 뱉어내었다.
아재, 오전에 동방네와는 무슨 일이 있었어?
아재는 순간 얼굴이 상기되더니 짜증스럽게 말을 대받았다.
도련님도 그 미친 여자와 일을 내지 않았소. 내가 뭘 잘못했나요?
그거와 이거는 아주 다르. 이제 우리는 이 동네를 떠나야 하게 되었어.
단이 침통한 표정으로 옆에 나무뿌리 둥치에 풀썩 주저앉았다. 그 모양을 지켜보던 아재는 풀이 죽어 어눌하게 말을 꺼냈다.
잘못된 일인 줄은 알지만 나도 어쩔 수 없었소. 사람들은 여자의 뜻을 거절하는 것은 사내가 아니라고 했어요. 동박내가 얼굴이 화끈거리도록 유혹을 해올 때 이미 난 내가 아니었소. 내 몸은 깊고 깊은 나락에 빠졌고 내 정신은 하늘 높이 날아올라 구름 너머로 사라져버렸소. 난 정확히 내가 무슨 짓을 하고 있는지도 몰랐소.
혹시 우리들의 정체에 관해 이야기하진 않았어?
단이 조심스럽게 물었다.
그녀는 당장 둘이서 어디론가 도망가자고 했지요. 그래서 나는 두 분 도련님을 모셔야 하니 절대 안 된다고 했는데 그녀는 그런 게 어디 있냐며 나를 원망했어요. 그게 전부요.
해가 지고 사방이 어두워지도록 장터에 갔던 사람들은 돌아오지 않았다. 단은 마을 입구 언덕 위에 작은 불을 피웠다. 단이 어렸을 적 어머니는 아버지가 날이 저물도록 돌아오지 않으면 관솔가지에 불을 붙여 높은 언덕에 세워두셨다. 아버지는 아주 먼 곳에서도 그 불빛을 보고 어렵지 않게 집을 찾아오셨다. 모닥불이 제법 밝아졌을 때 아주 멀리서 반짝반짝하는 빛이 보였다. 그것은 아주 희미한 별빛 같았다. 그 빛은 잠깐 반짝이고는 어둠 속에 잠겨버렸다. 잘못 보았을까? 아무리 눈을 치켜뜨고 다시 보아도 도저히 그 빛을 찾을 수가 없었다.
단은 소나무 가지를 꺾어 모닥불에 불빛을 가렸다가 펼쳐 보이기를 반복했다. 그러자 어느 순간 다시 반짝하는 그 빛이 보였다.
야호, 아물이 오고 있어요.
단이 기쁨에 차 소리를 질렀다.
어떻게 그걸 알지요?
단이 하는 양만 지켜보던 아재는 의문에 찬 목소리로 물었다.
틀림없는 아물이에요. 이제 곧 도착할 것이요.
한참 후 다시 반짝이는 빛이 보였다. 그 빛은 시간이 흐를수록 선명하게 드러났다. 그것은 아무리 불방망이로 길을 밝히며 오는 것이 분명했다. 단이 소리를 질렀다. 양 하고 큰 소리를 반복해서 질러댔다. 한참 후 양 하고 대답하는 소리가 바람결에 아주 희미하게 들려왔다. 그제야 아재도 아이고 도련님 도련님 하며 소리를 질러댔다. 그 고함에 이끌려 아이들이 몰려나오더니 함께 소리를 질러댔다. 이윽고 할아버지도 아주머니도 온 동네 사람이 모두 나왔다. 아물은 뜻밖의 당나귀를 몰고 왔다. 당나귀 등에는 짐이 한껏 실려 있었다. 할아버지 등에도 커다란 등짐이 지워져 있었고 아주머니는 머리 위에 커다란 짐을 이고도 손에는 무거운 보퉁이를 들고 있었다. 사람들이 와 이게 다 뭐야? 하며 당나귀의 주위에 모여 둘러보았다. 아무리 변명하듯 말했다.
짐이 너무 많아서 당나귀를 샀어. 날씨가 쌀쌀하니 솜옷도 있어야 할 거 아냐?
단은 생각에 잠겼다. 아물은 필시 보석을 팔았을 것이다. 이 정도로 장을 크게 보았다면 아마 시장 사람들의 주목을 한눈에 받았을 거다. 그것은 어쩌면 우리를 위험에 빠지게 할 수도 있다. 단은 어떤 섬뜩한 예감에 몸을 부르르 떨었다. 여기서 쉬어가렵니다. 스물네 번째 글에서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